토깽이네 단단놀이터.
파이 먹고 싶어? 어? 신제품?
응, 응, 저거.
초코파이?
구독해주세요. 아!
오늘 저희는 휴가 장보기에 나섰습니다. 카트에 동전을 넣어보고 싶다는 다린이, 별걸 다 해보고 싶네요. 먼저 다린이를 앉히고 나린이는 장보기 칸으로 쏙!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장보러 출발! 바베큐 파티 때 먹을 야채 코너에 먼저 들렀어요. 휴가에 바베큐가 빠지면 섭하죠.
응!
이거, 이거, 이거. 담아, 다리 담아. 뒤에 누나한테 주세요.
아니가
누나 주세요. 던지지 말고.
야, 티.
전달.
엄마 이거 다시 빼야 돼?
저는 평소에도 이렇게 메모를 해와서 장을 보는 스타일인데 오늘도 역시 빼곡하게 적어왔습니다.
못 들려. 엄마 그냥 나리는 못 들려.
계란. 어! 어, 그냥 막 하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린아, 계란 깨진다고?
이거 거기 옆에다가 잘 다 안 깨지게. 왕자두.
왕자도.
왕자두.
나다린이 좋아하는 자두도 하나 골랐어요. 역시 시식 코너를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우리 다린이, 두부를 먹어보겠대요.
먹어요.
누나한테 줘.
원 플러스 원.
원 플러스 원으로 김도 두 개나 득템했네요.
똑같네. 가격이.
이번엔 바베큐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삼겹살. 오, 맛있겠다. 바베큐엔 소세지가 빠질 수 없겠죠? 제가 좋아하는 소세지도 골라봤어요.
한번 먹어보고 싶어.
안 돼요.
안 돼, 이거. 엄마 다리는 엄마 나인 시.
어?
시. 시.
아, 한참 장 보고 있는데 쉬가 마렵다니. 엄마들은 이럴 때 참 난감합니다.
자, 알았지? 너 시 안 마렵지?
어, 이거 봐.
아빠랑 이거
그냥.
와, 와, 와.
나린이와 제가 급하게 화장실로 뛰어간 그때
응, 저기 신제품 초코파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저기로 가봐. 신제품, 신제품 초코파이.
초코파이.
저기 초록색이 신제품 초코파이인 같은데?
아, 그래.
왠지 다린이가 초코파이 사달라고 아빠를 꼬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신제품?
초코파이 먹고 싶어? 어? 신제품?
응, 응, 저거.
초코파이?
이거야.
요거? 집어봐.
<laughs> 결국 넘어가셨습니다.
좋아?
응.
응?
사줄 거야?
어, 맛있게 먹어.
응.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아이, 그래.
우와, 이거 신제품 같은데. 아빠 여기 신제품이라고 써있어?
신제품이라고?
응.
말차 라떼라고 써져 있어.
말처럼
응.
봐봐라.
뭐 샀어?
아빠가 사줬어.
제가 돌아오자마자 다린이는 자랑을 하느라 바쁘네요.
안 탈 거야.
안 살 거야?
햇반을 싸갈까? 밥을 해 먹을까?
햇반 사가.
사가?
그거 전자레인지 있나?
어.
뭐,
담아.
군천.
지나가는데 이모가 주신 미초를 마셔보더니
맛있어?
역시 시식 매니아입니다. 나다린 먹을 과자도 카트에 담고 이번에는 튜브를 사러 왔어요. 저희가 가는 펜션에 워터 슬라이드가 있는데 아이들은 보행기 튜브가 있으면 물에 빠지지 않고 좋다고 하시길래 하나 구입하러 왔습니다. 나다린이 고른 헬로카봇 튜브. 아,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나린이 다린이는 보행기 튜브를 탈 나이는 아니지만 워터 슬라이드 때 필요해서 그냥 일회성으로 구입을 하는 거랍니다.
엄마 이게 뭐야?
튜브를 받아들고 살펴보더니 얼굴에 미소가 번지기 시작하네요. 그 사이 나린이가 다른 제품을 보고 있어요. 바로 팔에 끼는 튜브인데 하나 구매하려고 했던 건 어떻게 알고 미리 와서 보고 있어요.
찌빠레 끼고 맞네.
엄마 잠깐.
다리 분홍색?
엄마 잠깐 다린이 내려줘봐. 엄마 다리.
으이구, 왜 내려달라고 하나 했더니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가지 못하네요.
아, 그거 해보려고.
이제 장보기를 마무리하고 계산하러 가는데 우리 나린이는 카트를 직접 밀겠대요. 카트가 나린이를 끌고 가는 것 같지 않나요? 나만 그런가? 장본 물건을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는데 와, 엄청 많이 샀네요.
아니야, 못 타. 이제 아빠 내려갈 거야.
집에 돌아오자마자 저는 짐 싸기에 바쁩니다. 먼저 나다린이 가지고 놀 물총과 튜브, 모자를 챙긴 다음 장 봐온 걸 다시 정리를 합니다. 장 봐온 대로 그냥 가져가면 되는데 굳이 더 깔끔하게 정리하겠다고 이러고 있네요. 세상 참 피곤하게 산다. 이번엔 캐리어에 짐을 싸보도록 할게요. 나린이 다린이 옷을 먼저 챙기는데 나린이가 하겠다고 나섰어요.
너가 걔,
응?
내복도
대복도
하나,
하나,
두 개, 혹시 모르니까 두 개.
두 개,
옷은,
세 개, 세 개.
어? 옷은, 잠깐만. 하나.
응.
나린이와 제가 옷을 챙기고 있던 그때 신제품 초코파이를 들고 등장하는 다린이. 역시 막내는 막내네요.
아, 진짜.
나린아, 하는 김에 수영복도 좀 넣어라.
이거 수영복이랑 같이 넣어야 되나? 응.
선크림도 챙기고 나린이 다린이 멀미약, 그리고 엄마 클렌징 티슈, 각종 충전기까지 챙겼습니다.
아, 야외에서 쓸 모기향과 혹시 모를 경우를 대비한 비상약도 챙겼어요. 이제 마무리를 하고 둘러보니 우와, 무슨 짐이 이렇게도 많은가요? 누가 보면 해외여행 가는 줄 알겠어요. 우리 나린이 힘들었는지 복숭아 먹으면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맛있어? 내일 가서 재밌게 놀자. 알았지? 안녕 해줘.
안녕. 구독해주세요.